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숭의과학기술고등학교 체육관인데요.
아, 여기가 숭의과학기술고 체육관이에요.
네.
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저는 1학년 부사관과 김아연입니다.
네, 우리 아연이와 함께하는 시간. 왜 여기가 저희 와 있냐면요. 지난 1학기 말에 비대면 스포츠 대회 출전하셨죠.
네.
근데 뭘로 나가셨죠?
전 저글링으로 나갔어요.
와우, 그때 막 저걸 엄청 잘하던데 그 장면 있어요.
진짜요?
네, 그 열심히 했던 그 아연이를 비롯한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이곳에 모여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 이렇게 몇몇 아이들 시상하고요. 저희 학교 친구들이 또 이렇게 상을 탔다고 그래요.
네.
그러셨어요?
네.
혹시 아연이?
아, 저요.
맞아요? 확실해요?
아니요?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네, 아연일 것 같긴 한데 몇몇 친구들 시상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렇게 촬영도 하고 기쁜 소식 전하려고 왔습니다. 그리고 상을 타고 안 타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 아연이처럼 또 여기는 많은 친구들처럼 열심히 도전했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죠?
네.
화이팅! 그 친구들 오늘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또 맛있는 또 회식을 한다고 들었어요. 네, 거리두기를 통해서 안전하게 또 맛있는 치킨을 먹는다던데 사실인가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요?
아, 치킨 아닌가요?
아, 맞아요.
아, 그래, 맛있게 드시고. 지도 선생님이 누구시죠?
장홍석 선생님.
장홍 선생님이시군요. 그 장홍 선생님 같은 경우는 아이들을 따뜻하게 열정적으로 가르치기로 유명하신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네. 맞아요.
네네네. 장홍 선생님이 그 이렇게 플로어볼도 엄청나게 잘하시고, 네네. 아무쪼록 우리 아연이와 함께 인터뷰 시작했는데요. 몇몇 친구들도 한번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네, 한번 가보시죠. 네. 보세요. 네, 오늘 스포츠 클럽에 예, 스포츠 대회 나왔던 친구들 종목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종목. 2단 줄넘기, 1단도 아니고 2단 줄넘기 나가셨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또
턱걸이 풀업.
턱걸이.
사이클이요.
예, 좋아요.
플랭크랑 달리기.
네네. 둘, 셋, 화이팅! 네, 너무 고생하셨어요, 장홍석 부장님. 네, 그 우리 애들이 23종목에 19명 참여했는데 또 10명이나, 맞죠?
네.
예, 10명 이렇게 우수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렇게 열심히 하게 된 그 원인이 우리 선생님이라고 하시던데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니 뭐 저보다는 애들이 더운 날씨에 여러 번 자기들의 기록을 성취하고 또 도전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좋은 성과가 있지 않았는가.
네. 네. 네네. 네네.
또 우리 또 전도사님께서 열심히 촬영해 주시고 또 애들 또 즐겁게 하는 시간을 가져서 이런 성과가 있지 않았는가 생각합니다.
아, 네. <laughs> 네. 네네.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지금 우리 멋있는 친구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거든요. 네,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와, 멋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숭의 한번 화이팅. 숭의! 이야, 장난 아니네요.